네? 프로필 촬영하셨어요?
아니, 안 했어요.
언제 하세요?
모르겠어요. 아직. 저 신인이 아닌데.
알고 있어요.
아, 그래요?
네. 3년 정도 안 되지 않았어요?
네?
3년 차 아니세요?
4년 차요.
4년 차세요?
네.
어떠세요? 후배들 보고 있으면.
모르겠어요. 아직 다 안 친해서 제가 신인 같아요.
오늘 올라오신 거예요?
아, 네.
오.
확실하게 소개시켜줘요.
내 이름은?
짱두성이라고. 하고 와.
내 이름은?
장두성입니다.
왜요?
뭔가 이렇게 찍으니까 유니폼 안 입고 찍으니까 좀.
아, 진짜요? 축하드립니다.
뭐 좋은 소식이죠. 네. 지금 다 소식이 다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. 모든 인터뷰할 때도 그렇고 일단 다 좋은 질문 드리고 하니까 다 좋은 소식인 것 같아요.
안녕하십니까. 저는 2년차 신인 박재민입니다.
2년차 신인 박재민. 오늘 같이 오셨네요? 응원하러 오셨어요?
네, 저 재민이 또 데뷔전이니까.
데뷔전이니까.
저처럼 안 되게 또 응원하러 왔습니다.
아, 왜 저처럼 안 되게 해요?
다리부터 떨리죠.
다리 떨리지. 땅에 진동 흐름 다 느껴져.
기현아, 지금이 긴장되는 거 아니야?
아니 지금은 뭐 아니, 딱히 모르겠는데.
지금 관중이 10%니까 잘 응원 소리가 잘 안 들리는데.
아까 그 애국가 할 때 살짝 좀 떨렸어요.
아, 니 캐치 하듯이 그냥 해. 똑같아. 그 처음 긴장감 그거랑 똑같아. 니 해봤네 그래.
<laughs>
아니, 마운드에서 캐치처럼 해.
사실 올해 그 비시즌 때 목표가 약간 정식 선수 전환되는 게 그거였거든요. 근데 육성 선수로 돌려지고 나서 약간 아, 올해 어쩜 마지막일 수도 있겠다 생각하고 올해 좀 생각 좀 많이 하면서 준비했던 것 같아요. 사실 올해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그 시범 경기 한번 올라왔던 게 그게 약간 스스로 가능성을 봤다 해야 되나? 그래가지고 그게 조금 더 저한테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. 그때 약간 이제 잘하면 이제 나도 할 수 있겠다 약간 가능성을 본 것 같아서 제가 스스로 앞으로 이제 제 장점인 수비와 주루를 살리면서 그 상동에서 더 이제 제 걸로 더 만들고 만약에 1군 콜업 되면은 이제 전문 대주자라도 전문 대수비 이런 거라도 정말 완벽하게 할 수 있게끔 잘 준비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.
뭔가 콜업 되거나 이렇게 하면은 아 이게 됐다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지금 딱 더 그때부터 집중하는 것 같아요.
그때부터 뭔가 긴장보다 스스로 올라온다 생각하니까 뭐라 해야 되지? 생각이 많은 거예요. 와, 가서 새로운 뭔가 내가 트레이드 돼서 온 느낌? 아니, 트레이드보다 신인이 된 느낌이었어요. 선수들이 반겨주는데 진짜 적응 안 되더라고요.
좀 떨리진 않았어요? 선배들이.
지금 아직 잘 모르겠어요. 아 이거 좀 뻘쭘한데 이거.
목걸이 자랑해야지 빨리.
아, 목걸이.
아 이거 목걸이 이거.
협찬, 협찬.
아니 이거 준영이가 줬어요.
고생하세요.
네, 그때는 진짜 저도 솔직히 안 잊혀져요. 그때는 솔직히 모든 게 다 처음이었잖아요. 그때는. 그러니까 다 좋았어요. 그냥 솔직히 말로 표현을 못할 정도였어요. 그때 뭔가 좀 그라운드 돌면서 약간 좀 이때까지 야구했던 것 다 생각나고 솔직히 좀 울컥했어요. 그때 많이. 절대 안 잊혀질 것 같아요.
이제 마음 꽉 잡고 있어요.
내가 여기를 꼭 다시 올 거다.
네.
유니폼 입고.
군대 가기 전에.
전역하기 2달 전부터 이제 스윙 시작하고 웨이트는 맨날 했고요. 거기서 이제 목표가 그 몸 불려서 오는 거거든요. 그래서 계란 막 하루 8개씩 먹어서 웨이트하고 달리기 느려질까 그게 제일 걱정 컸어요. 단거리는 제 다리가 느려지면 안 되니까 그게 강점인데 제 장점인데 그게 잃어버릴까 봐 맨날 단거리 뛰고 불안해가지고 맨날 뛰었어요. 2군에 있는 선수들 다 그럴걸요. 당연히 다 1군에서 야구 하려고 2군에서 운동하는 거니까. 신인 때부터 들었던 생각인데 내가 은퇴하기 전까지 그 1군 올라갈 수 있을까 이 생각이 되게 있었거든요. 지금도 약간 실감이 안 된다 해야 되나? 이제 사직에서 시합하는 게. 그래서 긴장도 많이 되고 원래 2군에서는 긴장 진짜 안 했거든요. 긴장 원래 잘 안 하는 스타일인데 1군에서 경기해서 이제 야구는 처음으로 계속 긴장해봤어요.
이번에 이제 박재민이라는 선수 저랑 같이 올라왔는데 비록 짧은 이 1군 경험이었지만 해주고 싶은 말은 제가 포수일 때도 1군에 있어봤고 투수로도 이번에 처음 올라왔지만 분명히 야구 선수는 여기 이 사직 야구장에 와서 경기하고 싶은 모든 야구 선수, 2군 선수들 다 그렇거든요. 그렇지만 그 마음도 중요하지만 2군에서 했던 것을 잘 그 루틴대로 자기가 생활하는 패턴대로 해가지고 여기 와서 그 눈치 보지 말고 좀 자기가 했던 그것을 똑같이 와서 했으면 좋겠어요.
지금 하던 대로만 하자. 약간 이런 느낌? 더 막 잘하려고 욕심 부리지 말고 욕심 부리다가 더 못할 것 같으니까 그냥 하던 대로만 하고 살아남자 약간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.
네네.
그 하고 싶은 대로 아까 말했듯이 대호 선배님이 진짜 미친 듯이 뛰어다니라고 선배님들이 다 그렇게 얘기해 주셨어요.
그냥 그 주눅들지 않고 하는 게 쉽지는 않지만 그런 것을 좀 잘 생각해서 와서 똑같이 기량을 하면 충분히 좋은 성적을 낼 것 같아요.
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이 도무지 알 수 없는 그들만의 신비.
이유처럼 그 언제서부터인가 걸어 걸어 걸어오는 이 길 앞으로 얼마나 더 많이 가야만 하는지.
반드시 올라오겠습니다.
See you soon.
여러 갈래 길 중 만약에 이 길이 내가 걸어가고 있는 막막한 어둠으로 별빛조차 없는 길일지라도 포기할 순 없는 거야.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뜨겁게 날 위해 부서진 햇살을 보겠지.
진짜 뭐든 다 할 수 있어요. 성공할 수 있다면.
그래도 나에겐 너무나도 많은 축복이란 걸 알아. 수없이 많은 걸어가야 할 내 앞길이 있지 않나. 그래 다시 가다 보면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 어느 날 그 모든 일들을 감사해 하겠지. Yeah. 보이지도 않는 끝 지친 어깨 떨구고 한숨 짓는 그대 두려워 말아요.
제가 놀랬던 게 뭐냐면 마운드 딱 올라가는 순간 좀 긴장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딱 하고 장내 아나운서가 이제 나균안 투수 교체 나균 하는데 팬들이 갑자기 조용하다 갑자기 와 하길래 거기서 이제 머리 삐쭉 쓰고 그때부터 이 긴장이 뭐라 해야 되지, 즐거움이라 해야 되나? 그때부터 아, 타자 보고 제가 치템 치네 이런 생각이 딱 들었던 거야. 그 팬들의 그런 응원들이 정말 이 팬들은 이 저희가 말을 잘 안 해서 모를 수 있지만 진짜 마운드, 그라운드에 있으면 그런 팬 응원 속에 진짜 힘이 되거든요. 네. 앞으로도 좀 많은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합니다.